안녕 손주들. 지금 이게 커피포트인데 내 지금 커피 한번 빼가 그 먹어보려고, 이거 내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빼 먹어보려고 그러는데 이거 한번 봐줘. 아, 냄새 좋다. 이 맛에 내가 매년 먹는다니까. 하루 두 번. <laughs> 아, 맛있다.
지금 뭐하고 있어요?
콩 볶았네.
콩 볶아서 뭐 하려고?
아, 고수 냄새 난다. 한번 내, 냄새 맡아볼래? 지금 이걸 콩을 내가지고 배지밀이 갈면은 배지밀이 나올란지, 안 그러면 이 기계를 조져불란지.
조지프랜지.
그 조져주면은 공대 엄마인데 내가 혼나는데 한번 해보긴 해보고 궁금해서 어쨌든 난 궁금한 걸 풀어야 되는데 내가 이 콩을 넣어놨으니까 배지밀이 나올런지 안 그러면 완전 작살내버린지 그래 궁금하는데 잘 봐줘 이 손자들. 어, 나온다. 뭐가 나온, 나온다. 콩 갈아놓은 콩물 나온다. 베지밀도 아니고 두유도 아니고 그냥 콩물이나 콩 갈아가 콩물이 나오는데 엄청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, 근데 이상하게 갈리긴 갈리네. 나 이거 안 갈릴 줄 알았더니 갈리갖고 이 물이 무슨 맛인지 모르겠지만도 베지밀 나올 줄 알았더니 베지밀이 아니고 커피 모양이 물 섞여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과연 이 무슨 맛인지 고소한 냄새 나는데 이 무슨 맛인지 맛 한번 보고 맛 한번 볼래요?
어, 배정이 안 난다. 굿이네.